의미 있는 행동 김용빈 이천이십오 년 사회공헌상 영예수상 심사위원 전원이 눈물을 흘리게 만든 그의 특별한 공헌 이유를 공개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뜨겁게 울릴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단독으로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이천이십오 사회공헌 대상의 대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름이 호명되던 순간 현장 전체가 감동과 박수로 가득 찼으며 심지어 심사위원장까지 눈물을 훔쳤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심사위원장의 마음까지 움직였을까요? 지금 바로 그 감동의 현장과 숨겨진 진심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서울 코엑스 그랜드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밤, 국내 각계각층의 인사들과 사회공헌 분야의 대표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수많은 언론 카메라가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올해의 대상 수상자는 과연 누구일까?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사회자가 봉투를 들었습니다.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드디어 마이크를 통해 이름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천이십오 사회공헌대상 대상의 영예는 가수 김용빈 님입니다. 그 순간 객석이 폭발했습니다. 놀라움과 환호가 뒤섞인 소리가 홀 전체를 가득 메웠습니다. 일부 인사들은 정말이냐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은 보통 정치인, 사회단체, 대기업 인사가 수상하던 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수가, 그것도 트로트 가수가 대상을 받는다는 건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김용빈을 향해 조명이 비쳤습니다. 김용빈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눈을 깜빡이며 숨을 고른 뒤 조심스럽게 무대 위로 걸어 올랐습니다. 좌중의 시선이 그를 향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환한 미소가 아닌 왠지 모를 벅찬 감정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상패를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순간 심사위원장으로 앉아있던 노교수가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쳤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연달아 터졌습니다. 사회자는 잠시 멈칫하며 마이크를 붙잡았습니다. 심사위원장님, 괜찮으십니까? 그 노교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의 이름을 발표하는 순간 지난 일 년간의 모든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김용빈 씨는 단순히 노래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사람의 마음을 구한 사람입니다. 순간 객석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박수 대신 조용한 감동이 흘렀습니다. 김용빈의 숨겨진 공헌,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진심의 기록. 사실 지난 일 년간 김용빈은 이미 수많은 봉사와 활동 나눔 프로젝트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그의 기부 대부분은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팬들조차 정확히 그 규모를 몰랐습니다. 추운 겨울 그는 익명으로 장애인 복지시설에 난방비를 기부했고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자신의 공연 수입 전액을 피해 지역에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인터뷰에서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 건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제가 노래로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드린 거예요. 그는 그렇게 말하고 조용히 무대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 한마디는 많은 사람의 마음을 울렸고 심사위원단은 그런 그의 진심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눈물로 이어진 감동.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 상 수상 후 김용빈은 천천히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무대 아래에선 수많은 카메라가 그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첫마디를 꺼냈습니다. 제가 이런 큰 상을 받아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말을 멈추고 잠시 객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엔 부모님, 팬들 그리고 함께 봉사활동을 했던 사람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마음을 나눈 모든 분들의 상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이 말이 끝나자 조용했던 객석에서 한 소녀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녀는 어린이 복지단체의 대표로 초대된 아이였습니다. 그녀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며 용빈 오빠가 준 장학금으로 저도 언젠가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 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자 공연장은 완전히 눈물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날의 시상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한 사람의 진심이 세상을 바꾼 순간이었고 그 진심은 심사위원장조차 울게 만들었습니다. 심사위원장의 고백. 당신은 사람을 위로하는 사람입니다. 시상식이 끝난 후 김용빈은 조용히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홀은 여전히 박수와 환호로 가득했지만 그의 발걸음은 느렸고 표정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심사위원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백발의 노교수로 올해 심사위원 중 가장 엄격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눈은 여전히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김용빈 씨 조용히 불렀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그의 말에 김용빈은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미안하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위원장은 잠시 침묵하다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처음엔 당신을 후보 명단에서 제외하려 했습니다. 연예인은 보여주는 일에 익숙하니까 진심으로 봉사한다는 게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김용빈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했어요. 제가 노래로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그 순간 심사위원장의 눈가에 다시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알았습니다. 당신은 보여주기 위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을 위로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상패 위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이 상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인간 김용빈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그날 이후 김용빈의 이름은 가수보다 따뜻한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언론에서는 그를 두고 그는 노래로 위로하고 행동으로 증명했다. 김용빈의 진심은 음악을 넘어 사회의 울림이 되었다고 썼습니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용빈 나눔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그의 선행은 조용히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김용빈의 진심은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글로벌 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가수 김용빈. 그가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사회공헌 대상 대상 별표 별표를 수상했습니다. 심사위원장까지 눈물 흘린 이유. 이름이 호명되던 순간 현장 전체가 감동과 박수로 가득 찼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연이 심사위원장의 마음까지 울렸을까요? 지금 바로 그 감동의 현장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서울 코엑스 그랜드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밤, 국내 각계각층의 인사들과 사회공헌 분야의 대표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반짝이는 조명 아래 수많은 언론 카메라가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올해의 대상 수상자는 과연 누구일까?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사회자가 봉투를 들었습니다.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긴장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드디어 마이크를 통해 이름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천이십오 사회공헌대상 대상의 영예는 가수 김용빈 님입니다. 그 순간 객석이 폭발했습니다. 놀라움과 환호가 뒤섞인 소리가 홀 전체를 가득 메웠습니다. 일부는 정말이야 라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은 보통 정치인, 사회단체장, 대기업 인사가 수상하던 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수가, 그것도 트로트 가수가 대상을 받는다는 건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조명이 그를 비췄습니다. 김용빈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눈을 깜빡이며 숨을 고른 뒤 조심스럽게 무대 위로 걸어 올라왔습니다. 수많은 시선이 그를 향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환한 미소가 아닌 왠지 모를 벅찬 감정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상패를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순간 심사위원장으로 앉아있던 노교수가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쳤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연거푸 터졌습니다. 사회자는 잠시 멈칫하며 마이크를 붙잡았습니다. 심사위원장님, 괜찮으십니까? 그 노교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그의 이름을 발표하는 순간 지난 일 년간의 모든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김용빈 씨는 단순히 노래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사람의 마음을 구한 사람입니다. 순간 객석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박수 대신 조용한 감동이 흘렀습니다. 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는 이미 수많은 봉사와 의연금, 나눔 프로젝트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기부의 대부분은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고 심지어 팬들조차 정확히 그 규모를 몰랐습니다. 추운 겨울, 그는 익명으로 장애인 복지시설의 난방비를 기부했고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자신의 공연 수입 전액을 피해 지역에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인터뷰에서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 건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제가 노래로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돌려드린 거예요. 그는 그렇게 말하고 조용히 무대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 한마디는 많은 사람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심사위원단은 그런 그의 진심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상 수상 후 김용빈은 천천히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무대 아래에선 수많은 카메라가 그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첫마디를 꺼냈습니다. 제가 이런 큰 상을 받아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마다 느꼈어요. 누군가에게 힘이 되는 목소리가 되고 싶다고요. 그는 말을 멈추고 잠시 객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엔 부모님, 팬들, 그리고 함께 봉사활동을 했던 사람들의 얼굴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마음을 나눈 모든 분들의 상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이 말이 끝나자 조용했던 객석에서 한 소녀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녀는 어린이 복지단체의 대표로 초대된 아이였습니다. 그녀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며 웅얼거렸습니다. 용빈 오빠가 준 장학금으로 저도 언젠가 사람들을 도울 거예요. 그 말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자 공연장은 완전히 눈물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날의 시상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한 사람의 진심이 세상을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심사위원장조차 울게 만들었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후 김용빈은 조용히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홀은 여전히 박수와 환호로 가득했지만 그의 발걸음은 느렸고 표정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상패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상, 내가 받을 자격이 있을까? 그때 문이 열리고 심사위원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백발의 노교수로 올해 심사위원 중 가장 엄격하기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눈은 여전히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김용빈 씨, 그가 조용히 불렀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그의 말에 김용빈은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미안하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위원장은 잠시 침묵하다가 오랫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처음엔 당신을 후보 명단에서 제외하려 했습니다. 연예인은 보여주는 일에 익숙하니까 진심으로 봉사한다는 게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그의 말에 김용빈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했어요. 제가 노래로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그 순간 심사위원장의 눈가에 다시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알았습니다. 당신은 보여주기 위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을 위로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상패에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이 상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인간 김용빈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그날 이후 김용빈의 이름은 가수보다 별표 별표 따뜻한 사람 별표 별표로 불렸습니다. 언론에서는 그를 두고 이렇게 썼습니다. 그는 노래로 위로하고 행동으로 증명했다. 김용빈의 진심은 음악을 넘어 사회의 울림이 되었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별표 별표 용빈 나눔 프로젝트 별표 별표를 시작했고 그의 선행은 조용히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교복을 선물하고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는 작은 행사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언론의 인터뷰를 모두 사양한 채 짧은 메시지만 남겼습니다. 제가 한 건 특별한 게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한 문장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시상식이 끝난 지 일주일 후 그를 찾아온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소년은 봉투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용빈이 형, 저도 언젠가 누군가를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봉투 안에는 조그만 손글씨 메모가 들어 있었습니다. 당신의 노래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감사합니다. 그 메모를 본 순간 김용빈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내가 노래하는 이유야. 시상식은 단지 수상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이 세상을 움직인 순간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 가수라 불렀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불렀습니다. 노래하는 사람 이전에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다. 그날 심사위원장이 흘린 눈물은 감탄도 아닌 존경의 눈물이었습니다. 그 눈물은 한 사람의 진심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사회공헌 대상 시상식이 끝난 지 몇 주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여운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언론은 연일 별표 별표 김용빈, 진심으로 세상을 움직이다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인터넷에는 그의 인터뷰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행동하는 예술, 노래하는 봉사자, 그리고 진심으로 사람을 위로하는 사람 별표 별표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눈물을 잊지 못한 심사위원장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수상은 단순히 업적에 대한 보상이 아닙니다. 그는 노래로 사람을 구했고 마음으로 세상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린 땀방울 하나하나가 결국 진심이라는 꽃을 피운 거예요. 이 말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장이 흘린 눈물은 연기가 아니라 진심이었다. 진짜 영웅은 조용히 세상을 밝히는 사람이다. 김용빈 씨 같은 사람이 있어서 아직 세상이 따뜻하다. 그 사이 김용빈은 다시 무대 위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화려한 콘서트장이 아닌 한 시골 마을의 작은 초등학교 강당이었습니다. 학생 팔십여 명이 옹기종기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제 노래보다 여러분의 웃음이 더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순수한 웃음을 터뜨리며 환호했습니다. 화려한 조명도 무대 효과도 없이 그는 순수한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노래는 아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쌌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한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삼촌, 왜 유명한 사람이 우리 학교에 와요? 그는 잠시 웃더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삼촌도 예전에 너희처럼 작고 외로운 아이였단다. 그래서 너희를 보면 나 같아서 그냥 오고 싶었어. 그 순간 교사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는 스타였지만 마음속에서는 그저 따뜻한 마음을 가진 형, 삼촌이었습니다. 몇 달 뒤 그는 또 한 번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수상 소감 때 받은 상금 전액을 청소년 자립지원단에 기부한 것입니다. 그는 짧게 한마디 남겼습니다. 이 상금은 제가 아니라 세상 속 작은 용빈이들을 위한 겁니다. 그 말은 다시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고 많은 연예인과 기업인들이 그를 따라 별표 별표 용빈 챌린지 별표 별표라는 이름으로 기부 릴레이를 시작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문구가 퍼졌습니다. 진심은 전염된다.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그는 자신의 팬카페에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올해는 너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을 제 노래와 행동으로 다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이 준 감동을 세상으로 돌려드릴게요. 그 아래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당신의 진심이 제 삶의 희망이 됐어요. 노래로 마음을 구하는 사람, 그게 바로 김용빈이에요. 그리고 새해 첫날, 그는 조용히 한 봉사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카메라 한 대도 없었고 그의 주변은 평범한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그는 모자를 눌러쓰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작은 시작이지만 마음은 언제나 크니까요. 그의 미소엔 그날 시상식의 눈물과 같은 빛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사회공헌 대상 대상은 상이 아니라 세상이 김용빈에게 건넨 감사합니다라는 말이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었습니다. 별표 별표 진심으로 세상을 노래하는 사람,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밝히는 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단순한 수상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세상을 울리고 그 마음이 다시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희망으로 피어난 이야기였습니다. 김용빈. 그는 노래로 사람을 위로했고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감정이 아닌 책임감이었고 그가 받은 상은 명예가 아닌 진심의 결과였습니다. 그의 한 걸음이 만들어낸 변화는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삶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별표 별표 사랑을 노래하는 사람, 그리고 진심으로 나누는 사람 별표 별표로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글로벌 뉴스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이처럼 감동적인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게 합니다. 김용빈 씨의 이야기처럼 여러분의 하루에도 진심이 전해지는 순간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글로벌 뉴스룸은 앞으로도 세상을 따뜻하게 비추는 이야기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글로벌 뉴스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